이제 찍기 시작해야지. 자, 135번. <clears throat> 자, 135번. 자, x-6에 fx 플러스 1이 x 플러스 3에 fx-2를 만족을 시킨대. 오씨, 뭔지 모르겠어. F가 근데 3차식이래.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 부분이 0이 되는 x값들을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어줘야 돼. 자, 우선적으로 x에다가 6을 집어넣어보자. 그러면은 좌변이 제로가 돼버리지. 그럼 0은 여기 6 들어갔으니까 9f7 나올 거야. 그러면은 결국 f7이 제로야 라는 얘기가 나오네. 0이 나왔다는 얘기는 7이 해야 라는 얘기를 해줄 거야. 그 다음에 우선 얘가 제로가 되는 거 x의 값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는다. 그러면은 좌변이 마이너스 9에다가 f에 이거 6 집어넣은 거 아니야? 그럼 여기 얼마야? 왜 7이야 이게? 4지. 그치? X에다 6 집어넣었으니까. 자, 마3 들어갔어. 그럼 여기가 마이. 그리고 우변이 제로. 그러니까 f의 마이가 제로. 그럼 해로 마이너스 2 하나 더 들고 왔어 라는 얘기야. 자, 그리고 내가 아는 얘기가 뭐냐면은 F4라는 아이나 F-2라는 아이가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은 지금 F4가 어디서 만들어졌냐면 여기서 만들어졌지. 그러면 여기가 4가 되게끔 우리는 x값을 조정할 거야. 그래서 x에다가 얼마를 집어넣냐면은 3이라는 아이를 집어넣어봐. 그러면은 좌변이 마이너스 3에 F4, 그 다음에 3 들어갔으니까는 6배에 F1 이렇게 나오겠네. 그런데 F4가 제로라고 얘기했네. 아, 그러면은 F1이 제로. 자, 근데 F-2는 어디서 갖고 왔냐면 여기서 갖고 온 거야. 그지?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x에다 얼마 집어넣는 거야? 0 집어넣으면 되겠지. 그럼 x에다가 0 집어넣어 봤더니 여기가 마이너스 6에 F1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0 들어갔으니까 3배의 F2 마이너스 2가 됐는데 얘가 지금 0이기 때문에 F1이 그냥 0이다. 그냥 요거 하나 들고 나왔네.
그러면 뭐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거잖아. 근데 0을 만들었다는 얘기는 해라고 얘기했으니까 내가 얘를 가지고 뭘 잡아줄 수 있냐면은 야, fx는 최고차항의 계수 몰라요. 그래서 a배에 얘네들 해라고 했으니까 x-4에 x-1에 x 플러스 2라는 아이로 갖고 올 수 있다 라고 본 거야. 그리고 이제 last. 자, 여기까지 끝난 거야 이제. Last fx를 x-3으로 나눈 나머지가 10이래. 저 얘기가 f3 집어넣으면 여기 3 들어가고 여기 3 들어가고 여기 3 들어갈 거야. 그러면 5에다가 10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10 a가 나오는데 그 f3이 10이었대. 그러니까 a의 값이 마일이야. 그러면 내가 원하는 fx는 다시 민트색으로 가서 마이너스에다가 x-4에 x-1에 x 플러스 2라는 아이고 거기에다가 2를 던져라. 됐지? 자, 그렇게 얘기를 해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36번. 자, 136번. 자, 두 2차 다항식 P와 Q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근데 2차 다항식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3배의 px가 qx, 3배의 px 플러스 qx가 제로래. 저게 2차일까? 3배의 px 플러스 qx가 2차일까? <laughs> 2차일까? 어떻게 봐? 1차가 될 수도 있잖아. 상수가 될 수도 있잖아. 뭘 느낌이야, 이씨. 야, px를 내가 그냥 x제곱에 플러스 3x 마이너스 뭐 1이라고 칩시다. 그런데 qx를, 아, 이거 쓰지 마. 마이너스 3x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씁시다. 그럼 더해봐. 3배 해가지고. 그럼 뭐야, 2차항이 날라가잖아. 그럼 저게 1차가 될 수도 있잖아.
그래서 0 돼야 되니까
응.
3배 3P가 마이너스 Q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럼 어차피 제로가 된다는 얘기잖아, 그냥. 그치? 응. 그래서 내가 이게 2차일까 1차일까 물어본 거야. 응? 자, 그 얘기를 해준 거고. 자, 그 다음에 나를 먼저 해결해 볼 거야.
인수분해 되냐? 인수분해 됐어. 자, x제곱에 플러스 x 마이너스 6인데 너 인수분해 하면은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2지. 자, 그러면 가르쳐준 게, 나에서 가르쳐준 게 p 마3에 q 마3 너가 제로 또는 p2에 q2가 제로 라는 것을 가르쳐줬네. 그러면 이게 둘 다 0이 될 수도 있지만은 둘 중에 하나가 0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자, 그리고 가를 한번 더 흔들어 봤어. 3배의 px가 마이너스 qx 이렇게 갖다 놓은 거야. 됐지? 그럼 이제 경우의 수를 따져가지고 얘네들을 갖다가 집어넣어야 되는데 우선 1차적으로 봤더니 야, 이것을 던져줬어. 그럼 p1, 야, x에다 1 집어넣어봐. 그러면은 3배의 p1이 마이너스 q1이란 얘기지? 그럼 q1의 값이 얼마야? 마이너스 10이라는 것을 하나 던져줬다. 됐지? 자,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만약에 p-3이 0이라고 쳐보자. 그러면은 가에 의해서 q-3이 0일 수도 있지만은 0이 아닐 수도 있어. 맞지? 그런데 가에 의해서 q는 무조건 뭐가 되니? 0이 될 수밖에 없지 않아? 그잖아. 여기가 마이너스 3이야. 3배의 p 마3이 마이너스 q 마3인데 얘가 제로가 됐으니까 q 마3은 제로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럼 이것도 똑같이 나오지 않아? 그지? 그러면은 이거 첫 번째로 볼 필요도 없다. 아, 그러면은 P와 Q는 마3과 2라는 해가 존재한다 라고 볼 수 있네. 근데 최고차항의 계수를 모른다고. 그 모르는 것 때문에 뭘 던져주냐 하면은 20b를 준 거야. 20b, 20b. 자, Q 부분을 원했으니까 Q. 자, 해라고 했으니까 너 최고차항의 계수 A야. 그 다음에 X 플러스 3이야. X 마이너스 2야. 이 얘기지. 거기다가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1에 그럼 Q1 집어넣어. 그러면 1, 1 들어가니까는 4에다가 4A. 너가 마이너스 12. 그러면 A는 3. 따라서 QX가 마이너스 3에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거기에다가 3 집어넣네.
됐어.
마사 아니에요?
어디 어디 어디. 아, 마사. 미안하다.
어?
자, 4.
아, 그거 말고 그 위에
어디 어디 어디. 위에? 여기?
그게 1 넣으면
1 집어넣으면 이게 4잖아.
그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구나. 미안하다. 3이냐? 아, 3. 3. 됐지? 마음에 들어?